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지금 어디에 있나요?
저희는 지금 안탈리아에 와 있습니다.
안탈리아에서 오늘은 구시가지를 구경 가려고 나왔는데 배고파서 밥 먹으러 왔어요.
사실은 저희가 지금 안탈리아 3일차입니다. 그냥 뭐 동네 산책하고 해변에 누워서 낮잠 자고 뭐 이러면서 그냥 놀았어요. 촬영 안 하고. 이제 좀 촬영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지금 구시가지에 왔고 밥을 먹으러 왔고 오늘부터 다시 촬영을 하려고 합니다.
원래 해변 가까워가지고 맨날 맨날 수영하면서 한량처럼 보내려고 했는데 맨날 비와. 지금 오늘도 비 왔어요.
조금 쌀쌀합니다. 피자랑 파스타를 하나씩 시켰는데 요 피자가 100리라짜리입니다. 영어가 없어서 읽을 수가 없는데 그냥 이 식당에 이름이 들어가 있는 피자를 그냥 시켰고요.
<laughs> 맞아.
크기는 이만해요.
딱 1인분.
그리고 얘는 뭐 이름을 알 수 없는 펜네 파스타인데 얘는 75리라.
아라비아따 파스타입니다.
그러니까 5,000원 정도 하는 건데 양이 꽤 많죠? 아는 맛.
아, 그래? <laughs> 어?
토마토 소스 그 맛.
매콤한 건 없어?
살짝 매콤한데 한국인은 매워?
어.
라고 물어보기 전까지 알 수 없는 그 맵기 있잖아.
<laughs> 어, 오케이, 오케이.
피자도 먹어봐야지. 여러분, 튀르키예는 피자를 잘하는 곳입니다. 이탈리아보다 한국보다 여기가 훨씬 맛있어요.
인정.
너무 맛있는데? 이 나라는 치즈가 너무 맛있어. 피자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한번 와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바르셀로나 카페라는 곳입니다. 지금 뭐 거의 그릇까지 핥았고요. 맛있게 먹었습니다.
여기 치즈케이크 하나 먹어봐.
아, 오케이. 지금 밥을 먹고 나왔는데 또 이게 비가 옵니다. 뭐 맞을만한 비기는 한데 저희가 안탈리아에 있는 내내 이렇게 비가 온다고 하더라고요. 운도 없지.
<laughs>
저희는 지금 여기가 어디라고?
하드리아누스의 문.
그렇습니다. 이 문을 기점으로 올드타운이 시작됩니다.
센가치로의 터널 마냥 완전 달라져요.
이 돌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굉장히 미끄럽습니다.
빛나는 거 봐.
골목골목 뭐 이렇게 호텔들도 있고 뭐 상점들도 있고,
골목길 제일 마음에 들어.
맞아. 은도 팔고 카페들 굉장히 예쁘죠? 뭐 이런 거 이런 거 예쁘지 않을 수가 없지.
저거 네모난 색깔. 네모난 색깔? <laughs> 네모난 색깔 큐브 너무 예뻐.
이런 거 되게 동화 속에 나오는 건물 같지 않습니까? 여기는 지금 올드 바자르라고 하는 곳을 가는 길인데 여기는 또 약간 동대문 재질이죠.
완전 활발해.
이렇게 올드 바자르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영락 없는 동대문입니다.
명품 엄청 많네.
Hi, merhaba.
You know Jackie Chan?
Jackie Chan, yeah.
아,
Jackie Chan, you know Jackie Chan?
Yeah.
Jackie is salary for Moroccan people. Have a nice day, brother.
Thank you. 뭐라고 하는지는 못 알아들었지만 몰라.
뭐야? 재키찬이 왜 나와?
아유, 예쁘죠? 맛있다고?
괜찮은데? 향이 세지 맛은 시원해.
어우, 나는 못 삼키겠는데?
아, 달달한 민트 초코맛.
아, 왜 비가 와가지고 진짜. 이렇게 구시가지 골목을 따라서 쭉 내리막길을 내려오다 보면은 이렇게 바다가 나타납니다. 성벽으로 이렇게 둘러싸여 있는 게 참 예쁜 것 같아요.
아, 저거 보여줘야 돼. 고양이 출몰주의.
저거죠.
어.
그런데 고양이 출몰.
그러니까 조심하라는 거지.
<laughs> 와, 몇 마리야. 이 정도면 양탈리 아니야? 바람도 불고 날도 흐리고 이래서 파도가 좀 있네요. 저희 저쪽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애플 멜론 주스?
이게 뭐야?
애플 메론 주스.
사과랑 메론? 무슨 조합이야?
어, 얘는?
<laughs> 맛있어?
응.
진짜로?
응.
맛있잖아.
약간 사과향 나면서 메론 달달함 엄청 쫙 깔려.
새로운 발견.
이거.
이게 무슨 맛이야?
역시 이런 건 먹어봐야 된다고. 여기 이름이 카페버스란 곳인데 보시다시피 간판은 없고요.
지금 여기 디저트 가게인데 저희가 선물용으로 한 10만 원어치 사는 것 같거든요.
다 털었어 여기. 더 가지러 가셨어요. 그래서.
그래서 뭐 이런 것도 얻어 마시고 지금 대접을 받고 있습니다. <laughs>
해줘야지 그럼.
네, 여러분, 저희는 이 시장에서 지인들 선물을 샀는데 제가 한 14만 원어치 샀고요. 너는?
20만 원.
저 약간 VIP 대접 받고 왔습니다. 짐이 무거워서 숙소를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비가 갑자기 엄청나게 쏟아지고 있어요. 지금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입니다. 일단 비를 피하기 위해서 가장 가까운 카페로 피신을 왔습니다.
사실 우리는 비 맞아도 되는데 우리가 산 요게 <laughs> 젖으면 안 돼가지고.
그렇죠. 얘는 지켜야 돼.
안 돼, 안 돼.
저 직원이 저희 주문을 받고 서빙을 해주는데 고라니가 잘생겼다고 아주 신이 났어요 지금. 와, 너 지금 이번 여행에서 가장 표정이 밝아. 지금 이 건물이 번개를 맞았나 봐요. 불이 꺼졌습니다. 전기가 다 나갔어요. 별의별 경험을 다 해보네. 내가 이 맛에 여행하지. 저희는 지금 잠깐 비가 조금 잦아든 틈을 타서 버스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지금 쫄딱 젖었고요. 그래도 선물은 안 젖게 하려고 부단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게 여행이지.
저희가 안탈리아를 푹 쉬려는 계획으로 잡긴 했는데 이렇게까지 쉬려고 한 건 아니었지. 비가 와서 진짜 아무것도 못하고 있습니다. 그냥 밥도 못 먹어서 아무튼 이런 걸 먹고 있습니다. 제발 내일은 해가 뜨기를.
나 바다 들어가고 싶어.
아, 진짜 스노클 갖고 왔는데 꺼내보지도 못하고. 오늘은 이 저녁을 먹고 이렇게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날씨 좋으면 다시 카메라 켤게요.
진짜 바다 좀 들어가 보자.
다시 뵙죠.